사이공아이 그란쿠페 M스포츠 프로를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일단 이 차는 정말 이쁘다. 사실 이 사 시리즈부터는요, 여기 앞에 그릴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. 사실 처음에 이 디자인이 나올 때만 하더라도 뉴트리아 뭐 이런 말 사실 많았죠. 근데 이제 다들 뭐 레이징이라고 하죠. 보다 보니까 이게 정말 예뻐 보인다. 일단 이 앞에 그릴 정말 크게 들어가 있죠. 시원시원합니다. 그리고 여기 덕트 부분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는데요. 이 그릴이랑 또 색깔적으로 조화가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전면부에서 이렇게 딱 보면 약간 상어 같은 느낌도 좀 받으실 수 있죠. 쿠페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A필러부터 트렁크까지 곡선이 정말 유려하게 잘 뽑혔다. 다른 것보다 이 옆 라인이 정말 예쁘거든요. 네, 우선 이 차의 시트 같은 경우는 블랙 시트와 모카 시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버네스카 시트가 들어가 있고 지금 준비된 차량은 모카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딱 전면부를 봤을 때 에어컨 송풍구가 그렇게 크게 막 예전처럼 보이지가 않죠. 요즘 비엠더블유는 illuminated air vent라고 해가지고 송풍구 자체를 잘 안 보이게 숨겨서 출시를 하게 됩니다. 여기 이 부분에서 이제 에어컨이 나오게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대시보드가 좀 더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